천칠백구십육 년 한양. 조선의 수도이자 심장인 한양이 한 손님의 방문으로 소란스러웠다. 고귀한 왕족도 지체 높은 양반도 아닌 상인, 그것도 여성이 직접 왕을 알현하기 때문이었다. 심지어 왕은 제주도 출신인 그녀를 위해 제주도민들은 섬을 벗어날 수 없다는 출입금지령까지 어기며 여성을 한양으로 불러들였다. 그녀의 이름은 김만덕. 여인의 몸으로 조선 최고의 거상에 오른 입지전적인 인물이자 한평생을 빈민구제에 바친 인물이었다. 김만덕은 영조 십오 년인 천칠백삼십구 년에 제주도에서 김흥렬의 딸로 태어났다. 김흥렬은 제주도와 인접한 전라도 나주를 오가며 미역, 귤, 전복 등을 팔고 본토의 쌀을 사오는 상인이었다. 그리고 어린 김만덕 또한 이런 부친의 상행위를 곁에서 지켜보며 상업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들을 쌓았다. 하지만 그녀가 열한 살이 되던 천칠백오십 년에 김흥렬은 나주에서 돌아오던 중 풍랑을 만나 사망하였고, 모친 또한 그 충격으로 병을 얻어 이듬해 세상을 떠나면서 김만덕은 열두 살의 나이로 고아가 되고 말았다. 사고로 부모를 잃은 김만덕은 두 오빠들과 함께 외삼촌의 집에서 지내게 되었다. 하지만 목동으로서 험한 일을 하던 오빠들과 달리 여성인 김만덕은 육체 노동을 시킬 수 없었기에 친척집에 맡겨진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은퇴한 기생인 월중선의 수양딸이 되어 기생 수업을 받게 되었다. 이때 월중선은 김만덕의 단정한 외모와 몸가짐, 그리고 어린 나이에 어울리지 않는 총명함에 감탄해 기생으로서의 기회와 교양을 가르쳤다고 한다. 당시 기생은 상류층인 양반들을 상대했기 때문에 그에 걸맞게 춤과 노래뿐만이 아니라 시조나 학문과 같은 교양 또한 빼어났다. 그렇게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기생의 수양딸이 된 김만덕은 이후 신상을 기록하는 기적에 올라 정식으로 기생이 되었다. 하지만 현실의 강요와 압박으로 기생이 되었음에도 김만덕은 이에 순응할 생각이 없었다. 기생이 된 김만덕은 제주목 관아에 소속된 관기로서 활동하게 되었다. 비록 기생으로서 그녀의 행적은 전해지는 것이 많지 않으나 일설에 의하면 김만덕은 외모가 아름답고 춤과 악기에 능하며 성격이 활달하여 제주 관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었다고 한다. 그리고 기생으로서 출중한 기회를 선보인 덕분에 김만덕은 관청에서 지급하는 급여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후원 또한 받게 되었다. 그리고 이는 훗날 그녀가 조선 최대의 거상으로 자라나는 밑천이 돼주었다. 하지만 그녀를 직접 만난 채제공의 기록에 따르면 김만덕은 기생일을 하면서도 그 자신은 기생으로 처신하지 않았다고 한다. 제주도 내에서 상당한 인기와 명성을 얻었음에도 그녀는 기생으로 살 생각이 없었다. 이후 풍부한 재능과 교양을 바탕으로 기생집의 우두머리인 행수기생 위치에까지 오른 김만덕은 당시로서는 파격적인 선택을 했다. 결혼을 하지 않고 직접 장사에 뛰어들기로 한 것이다. 신분에 상관없이 나이가 들면 혼인이 당연시되던 당대의 관념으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선택이었다.
이에는 그녀의 고향이 제주도인 점이 컸었다. 거센 풍랑으로 뱃일을 하던 남자들이 많이 사망하던 제주도의 특성상 섬 내의 경제활동은 여성들이 주도했기 때문이었다. 또한 김만덕의 부친이 상인이었던 것과 기생으로 활동하며 관리들로부터 한반도 본토에 대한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다는 점 또한 영향을 주었다. 그녀가 활동하던 십팔 세기의 조선은 점차 상업이 발달하면서 전국 각지에서 상인들이 서서히 두각을 드러내고 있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시대의 흐름을 읽은 김만덕은 본인이 직접 상업에 뛰어들어 기생 신분을 벗어나고자 했다. 관기는 관청의 허락하에 본업 이외의 생업이 가능했기에 그녀가 장사를 하는데 문제는 없었다. 그렇게 김만덕은 기생일을 하면서 모은 자금을 밑천 삼아 스물네 살이 되는 천칠백육십이 년에 장사를 시작했다. 제주도를 넘어 조선 전역의 이름을 떨칠 거상의 시작이었다. 비록 장사를 결심했지만 김만덕은 본인이 나서서 물건을 판매하지는 않았다. 대신에 그녀는 육지를 오고 가는 상인들이 이용할 수 있는 점포를 열었다. 단순 숙박뿐만 아니라 상거래와 같은 매매 행위도 가능한 복합시설이었다. 이른바 중간 상인인 객주가 된 것이다. 숙식과 판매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다는 장점 덕분에 점포는 얼마 지나지 않아 상인들로 붐볐으며 김만덕 역시 큰 돈을 벌어들일 수 있었다. 하지만 김만덕에게 있어 가장 큰 자산은 상인들과의 인맥이었다. 점포를 이용하는 상인들을 통해 본토의 물가나 시장 상황 등을 파악할 수 있었으며 단골이 된 상인들과의 인맥으로 직접 육지를 밟지 않고도 거래망을 구축하는 데 성공했다. 그리고 이를 이용해 김만덕은 제주도와 본토 모두가 필요로 하는 물품들을 빠르게 파악했다. 우선 김만덕은 한반도 본토로부터 대량으로 쌀을 사들였다. 화산섬인 제주도의 특성상 농사가 어려워 식량이 부족하다는 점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때문에 김만덕은 추수기인 가을에 쌀을 대량으로 구매한 뒤 겨울이 끝난 봄에 쌀을 비싸게 팔아 재산을 늘렸다. 또한 김만덕은 단순히 물건을 사들이는 것을 넘어 육지로 제주도의 물품을 수출했다. 제주도에서만 구할 수 있는 미역과 말총 등의 토산물들이었다. 특히 말의 꼬리털인 말총은 상투를 틀었을 때 머리카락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고정시키는 도구인 망건의 주재료였는데 말 목장이 많이 있었던 제주도에서 생산되는 말총은 품질이 좋기로 유명했다. 그리고 이에 주목한 김만덕은 말총을 대량으로 사들여 육지에 팔아 큰 돈을 벌 수 있었다. 이외에도 김만덕은 자신의 정보망을 활용해 육지에서 수요가 있을 물품들을 직접 생산했다. 대표적인 물건이 바로 양태였다. 양태는 갓의 챙 부분을 이르는 말로 대나무가 주재료였다. 그리고 김만덕은 제주도민들을 동원해 양태를 대량으로 제작한 뒤 이를 싼 값에 육지로 공급했다. 당시 조선은 상업과 경제가 발전하면서 점차 부유해지는 계층이 늘어나 부와 권력의 상징인 갓의 수요 역시 폭증하고 있었다.
그리고 평소 친분이 있던 상인들과의 대화를 통해 김만덕은 이와 같은 육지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양태를 대량 생산한 것이다. 김만덕의 예상대로 양태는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갔고 그만큼 그녀의 재산 역시 천정부지로 늘어났다. 이처럼 정교한 정보망과 눈으로 보지 않고도 상황을 파악하는 통찰력, 저작거리의 소문조차 허투루 넘기지 않는 관찰한 덕분에 김만덕은 객주일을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제주도 최대의 거상이 될 수 있었다. 하지만 그녀의 사업이 항상 순탄하지만은 않았다. 김만덕의 성공을 시기한 경쟁 상인들은 그녀가 기생이라는 점을 빌미로 악의적인 헛소문들을 퍼뜨렸다. 김만덕은 천성이 음흉하여 순진한 남자들을 꿴 다음 전재산은 물론 옷까지마저 빼앗고 매몰차게 버리는데 그녀의 집에는 그렇게 쌓인 바지저고리만 수백 벌에 그마저도 나중에 팔려고 내놓았다는 유언비어였다. 비록 김만덕의 능력과 인품이 널리 알려진 제주도에서는 이런 풍문을 믿는 이들은 없었지만 한양에서 제주도를 방문한 문신인 심노숭은 이런 소문을 진짜라 믿고 이를 비판하는 글을 남기기도 했다. 이렇듯 주변의 시기와 비난으로 고초를 겪기도 했지만 김만덕의 사업은 순조롭게 규모를 키워 곧 제주도는 물론이고 조선 전역에서 열 손가락에 꼽히는 거상으로 성장했다. 한반도와는 단절된 제주도, 그것도 기생 신분의 여성이라는 한계를 딛고 조선의 경제를 좌지우지하는 거물이 되었다는 명성 덕분에 제주도 내에서 그녀의 이름을 모르는 이가 없었다고 한다. 하지만 이후 일어난 한 사건으로 인해 김만덕은 조선 전역은 물론이고 후대에까지 그 이름이 전해지는 일화를 남겼다. 제주의 흉년이 닥치자 사비를 털어 백성들을 구휼한 것이다. 천칠백구십오 년 갑인년에 제주도에 태풍이 들이닥쳤는데 이는 예전부터 식량이 부족했던 섬의 상황과 맞물려 제주도에 큰 타격을 입혔다. 이에 조정에서 쌀 이만 섬을 구호 명목으로 보냈지만 그마저도 도중에 풍랑을 만나 침몰하고 말았다. 비축한 식량은 이미 바닥나고 구휼미를 실은 배도 침몰하자 제주도에 수많은 아사자가 발생했는데 이때 상황이 얼마나 처참했는지 갑인년 흉년에도 물은 있었다 라는 속담이 제주에 남아있다고 한다. 이와 같은 참사에 김만덕은 가만히 있지 않았다. 구휼미를 실은 배가 침몰했다는 소식을 들은 김만덕은 즉시 전 재산을 털어 본토에서 쌀을 사와 진휼미로 풀었다. 이때 그녀가 푸른 쌀이 삼백 석이었는데 덕분에 제주 백성들은 우리를 살린 이는 김만덕이다 를 외치며 그녀의 업적을 칭송했다고 한다. 그리고 이 소식은 조정에도 전해졌는데 이에 당시의 왕인 정조는 기생인 만덕이 재물을 가볍게 여겨 아무 의리도 없는 이들을 구하니 어찌된 일인가. 제주 목사는 면천을 해주든 따로 보상을 하든 그녀가 원하는 대로 소원을 들어주어라 라고 명했다. 이후 제주 목사가 직접 그녀를 찾아가 원하는 것이 있느냐고 물었는데 이에 김만덕은 자신은 늙고 자식도 없어 면천은 바라지 않고 다만 한양에 들르고 금강산을 구경하고 싶다 대답했다.
그러나 당시 조정에서 제주도민들의 이주를 막는 출육금지령을 시행해 본토로의 상륙을 금하고 있었는데 이에는 제주 출신인 김만덕도 해당되었다. 하지만 정조는 국법이던 출육금지령을 그녀에 한해 해제하도록 했으며 김만덕이 육지에 머무르는 동안 쓸 경비를 조정에서 지급하도록 명했다. 그리고 이듬해인 천칠백구십육 년에 제주 목사가 왕명을 시행함으로써 김만덕은 출육금지령이 내려진 이래 최초로 육지를 밟고 한양을 방문한 제주도민이 되었다. 한양에 방문한 김만덕은 정조를 알현했는데 이때 조정에서 천민 출신이 왕을 알현할 수는 없다는 이유로 그녀를 면천시키고 의녀반수라는 명예직에 봉했다. 그리고 김만덕을 만난 정조는 그녀에게 비록 천한 출신이지만 의롭게 재물을 내놓아 백성을 구제하니 그 뜻이 매우 가상하다. 봄이 올 때까지 한양에 머무른 뒤 금강산으로 내려가라 라고 말하여 그녀의 업적을 칭찬한 뒤 육지에 머무르는 동안 불편함이 없도록 대우하라고 신료들에게 지시했다. 당시 김만덕의 방문은 세간의 큰 화제였는데 당대의 내로라하는 지식인과 신료들도 그녀의 업적을 높이 평가했다. 영의정이었던 채제공은 김만덕과 직접 만나 대화를 나눈 뒤 그녀의 생애를 다룬 만덕전을 집필했으며 김정희, 박제가와 같은 실학자들도 그녀의 구휼 행위를 칭송하는 글과 시를 남겼다. 또한 김만덕이 한양에 머무를 당시 저잣거리에 그녀의 눈동자가 설화 속 영웅들처럼 두 개라는 소문이 돌았는데 이에 정약용이 직접 그녀를 만나 확인하고 사실이 아니라는 기록을 남겼다고 한다. 이후 정조의 당부대로 극진한 대접을 받으며 한양에서 겨울을 보낸 김만덕은 이듬해인 천칠백구십칠 년에 평생의 소원이던 금강산을 유람한 뒤 제주도로 귀향했다. 제주도로 돌아온 이후에도 김만덕의 일상은 바뀌지 않았다. 제주도 출신으로서 최초로 왕을 알현하고 금강산을 다녀왔음에도 이를 자랑하지 않고 묵묵히 객주일을 계속했으며 가난한 이들을 위한 자선사업도 이어나갔다. 이처럼 기생의 신분으로 제주도 최고의 거상이 된 데다가 흉년에 맞서 수많은 목숨을 구한 김만덕은 순조 십이 년인 천팔백십이 년에 향년 칠십삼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 결혼을 하지 않아 자식이 없었기에 조카 손자인 김시채를 양손자로 들였는데 그의 기본 생활비를 제외한 전 재산을 제주도의 빈민을 위해 기부할 것을 유언으로 남겼다고 한다. 사후 김만덕은 고운 이모리에 안장됐으나 천구백칠십 년대에 도로 공사로 인해 사라봉오름으로 이장되었다. 김만덕의 묘비는 제주도의 기념물로 지정되었고 무덤에 거대한 묘탑과 기념관을 지어 그녀의 업적을 기리고 있다. 김만덕, 그녀에 대한 기록은 부족한 부분이 많다. 명색이 제주 최대의 거상이자 그녀 하나만을 위해 국법을 깨고 왕을 알현하기까지 한 입지전적인 인물이지만 그녀의 생애에 관한 기록은 다소 불분명하며 사실관계가 다른 부분이 많아 추가적으로 연구가 필요한 상황이다. 하지만 그런 부족한 기록에서도 보여지는 김만덕의 행적은 현대에도 큰 눌림을 준다. 김만덕은 단순히 사업적인 감각이 좋았을 뿐만 아니라 자신이 세운 원칙을 철저하게 지켰다. 아무리 희귀한 물건이라도 그것을 시가에 맞는 가격으로 판매했다.
본래 구매한 것보다 높은 가격으로 물건을 팔 기회가 와도 그렇게 하지 않고 구매자와 판매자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물건을 팔았다. 눈앞에 이익을 탐하지 않고 정직하게 신용을 지켜 장사해 인심을 얻었다. 때문에 물건의 수요를 때에 맞게 판단하는 능력뿐만 아니라 상대의 신뢰를 얻는 철학 덕분에 김만덕은 타 상인들을 제치고 제주도 최고의 거상이 될 수 있었다. 또한 김만덕은 이렇게 쌓은 재산을 아까워하지 않고 빈민구제를 위해 적극적으로 썼다. 조선에서 손꼽히는 부자였음에도 검소하게 살면서 풍년에는 흉년을 생각해 절약하고 부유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을 생각해 검소하게 살아야 한다 라는 철학을 가지고 있었고 이에 따라 타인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았다. 정조의 말처럼 아무 의리도 없는 이들을 위해 피땀을 흘려 쌓은 재산을 아무렇지도 않게 사용했다. 그러면서도 재산을 노리고 접근하는 이들은 단호하게 내치며 내 재물은 가난한 이들을 구하기 위한 것이지 방탕한 자들을 살찌우기 위함이 아니요 라고 꾸짖을 강단 역시 있었다. 후에 그 업적을 칭찬하며 어떤 상을 원하냐는 정조의 물음에 그저 금강산을 보고 싶다는 소박한 소원만을 말했다. 이와 같은 김만덕의 행보는 당대 지식인들에게 깊은 감명을 남겼다. 그녀의 일대기인 만덕전을 저술한 채제공은 그녀에게 선을 쌓은 집안은 반드시 경사가 있다라는 글귀를 직접 적어 선물했으며 추사 김정희도 그녀의 선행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는 은혜의 빛이 온 세상에 퍼지다라는 현판을 써 그 업적을 널리 알렸다. 이외에도 당대의 사대부들이 김만덕을 직접 만나고자 했으며 이후 그녀를 의협이라 부르거나 그 업적을 높이 평가하는 시와 글을 남길 만큼 김만덕의 명성은 드높았다. 하지만 이 모든 찬사를 뒤로하고 김만덕은 고향인 제주로 돌아와 이전처럼 빈민구제에 힘썼다. 이처럼 불우한 환경과 신분의 한계를 극복하여 자신의 이상을 이루고 나아가 가난한 이들의 구제를 위해 힘쓴 김만덕의 삶은 자신의 성공에 타인의 도움이 있었던 것을 잊지 않았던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대표적인 예시로 기억되고 있다.